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재료 준비. 치킨 선택. 벨리즈 치킨 스튜를 만들기 위해서는 신선한 닭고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뼈가 붙은 닭다리살이나 가슴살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고기는 신선하고 색이 밝은 것을 선택하세요. 야채 준비. 스튜에 들어갈 야채로는 감자, 당근, 양파, 피망, 토마토를 준비합니다. 감자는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썰고 당근과 피망도 비슷한 크기로 썹니다. 양파는 굵게 다지고 토마토는 깍둑 썰기합니다. 기타 재료. 마늘 사 쪽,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치킨 육수, 허브타임, 오레가노, 월계수 잎 이 장, 라임 주스, 코코넛 밀크 선택사항을 준비합니다. 마늘은 다지고 허브는 신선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료 손질법. 치킨 손질. 닭고기는 찬물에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한 입 크기로 자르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라임 주스를 뿌려 십 분 정도 재워두면 닭고기의 잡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야채 손질. 손질한 야채는 따로 보관하여 조리할 때 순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양파와 마늘은 먼저 사용하고 감자와 당근은 나중에 넣어 익힙니다. 조리기구와 사용법. 큰 냄비 또는 더치 오븐. 벨리즈 치킨 스튜를 만들 때는 열을 고르게 전달할 수 있는 큰 냄비나 더치 오븐이 필요합니다. 더치 오븐은 특히 스튜를 천천히 끓이기에 적합합니다. 나무 주걱. 나무 주걱을 사용하여 재료를 저어주면 냄비의 코팅이 벗겨지지 않아 좋습니다. 강한 불에서 닭고기를 익힐 때 사용합니다. 조리 단계. 일 단계 치킨 볶기. 큰 냄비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중강불로 달군 후 손질한 치킨을 넣고 겉면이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줍니다. 이 과정에서 나오는 닭고기의 기름은 풍미를 더해줍니다. 이 단계 야채 볶기. 볶은 닭고기를 따로 빼놓고 같은 냄비에 다진 양파와 마늘을 넣어 볶습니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은 후 손질한 당근과 피망을 넣고 계속 볶아줍니다. 삼 단계 재료 합치기. 볶은 닭고기와 야채를 한데 모아 냄비에 넣고 토마토를 추가합니다. 이때 코코넛 밀크를 추가하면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모든 재료가 잘 어우러지도록 저어줍니다. 사 단계 육수 추가. 치킨 육수를 냄비에 부어 재료가 잠기도록 합니다. 허브와 월계수 잎을 넣고 중약불로 줄여 뚜껑을 덮고 일 시간 정도 천천히 끓입니다. 오 단계 감자 추가와 마무리. 일 시간 후 감자를 넣고 다시 삼십 분 정도 끓여 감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힙니다. 간을 보고 소금과 후추로 마지막 간을 맞춥니다. 필요시 라임 주스를 추가하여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재료 신선도 유지. 닭고기와 야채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야 최상의 맛을 낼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임 주스 활용. 닭고기의 잡내를 제거하고 맛을 더하기 위해 라임 주스를 사용하세요. 닭고기를 재울 때와 마지막에 추가할 때 좋습니다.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이기. 스튜는 천천히 오랜 시간 끓여야 고기와 야채의 맛이 잘 어우러집니다. 급하게 끓이면 재료가 부서지거나 맛이 덜 배일 수 있습니다. 코코넛 밀크 선택. 코코넛 밀크를 추가하면 벨리즈 특유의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호에 따라 생략해도 좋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베트남식 치킨 카레. 비슷한 재료로 베트남식 치킨 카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카레 가루와 코코넛 밀크를 사용하여 특유의 맛을 냅니다. 감자, 당근, 양파 등을 넣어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치킨 파프리카시. 헝가리의 전통 요리인 치킨 파프리카시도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 가루를 사용하여 깊은 맛을 내며 사워크림을 추가하여 부드러운 맛을 더합니다. 치킨 티카 마살라. 인도의 치킨 티카 마살라는 향신료를 풍부하게 사용한 요리입니다. 치킨을 요거트와 향신료에 재운 후 토마토 소스와 함께 끓여 풍부한 맛을 냅니다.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레시피 이제 당신의 주방에서 즐겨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